최근에는 마음 상태가 우울하고 히키코모리 성질이 심해졌다. 이제 드디어 아르바이트 구할 때가 왔는데 히키코모리 성질 있어서 구할 에너지가 안 난다. 요새는 그래서 집틀박을 하며 퀸메이커 다 정주행하고 또 5월의 청춘 정주행하고 지금은 18어게인 정주행하고 있다. 이도현 배우 참 나의 삶의 희망과 같은 이도현 배우 작품 이도현 사랑스럽다. 이제 근데 그것도 다 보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. 다음 드라마 선정은 어떻게 하지? 그리고 오아시스 이제 오늘이 마지막 회네. 오아시스도 진짜 재밌게 봤다. 아주 박진감이 넘쳐요. 아, 모르겠다. 아, 확실히 방송이 잘 안 되니까 이거 이 일기 자체도 조회수 자체는 별로 안 나오고 그래도 그나마 일기로 호객행위를 해야 한다. 아, 진짜 우울해가지고 한 3일간, 3, 4일간 일기도 안 썼네, 진짜. 잘 모르겠다, 이제. 에휴, 오늘 일단 뭐 18어게인이나 다 봐야지. 방송이나 일기 잘 됐으면 또 히키코모리 성질에서 좀 탈출해 나왔으면 좋겠다. 에휴.